안녕하세요. 투탑장랑깨입니다. 오늘 할 컨텐츠는 한번 야생을 즐겨봤는데요. 제가 그때 동안 방송 못 찍은 이유가 이것 때문이었어요. 이 야생을 하느라 방송을 못 찍었는데요. 맞다, 내 스킨. 난 제 스킨을 원한다. 자신은 제 스킨을 원한다는 표정에 몸짓을 맞게 움직인다고 친다. 이게 제 투탑 그거입니다. 원래는 이렇게 생겼처럼 보이죠? 하지만 들어갔을 땐 달라요. 이게 지금 투탑 고등학생 그거 하는 거거든요. 아, 원래. 그리고 지금 제 이 태블릿에 지금 오류가 나가지고 지금 자꾸 깜빡깜빡거려요. 이건 지금 제 지금 구석기 시대라고, 아니, 아, 맞다, 신석기지. 그럼 신석기 시집이라고 치면 됩니다. 신석기 시대는 사람들이 움집으로 살아가지고 이렇게 아래에 자신의 보물들을 숨겨져 있는데요. 다가 풀세트로 챙겼습니다. 고기를 구워볼까? 맛있는 고기를. 고기 구울 시간 됐어. 어우, 철곡은 내고도 다 없어졌네. 안돼! 여긴 내 비밀 장소란 말이야. 아, 잠깐만. 안돼. 장난이야, 지금. 내 집에 들어오지 마. 안돼. 내 손을 이렇게 다 움직이게 한다니 불편하군.
이렇게 캐요. 그리고 맞다. 참고로 여러분, 크리퍼가 터질 때는 무조건 나무나 잔디, 아니 흙이나 일반 잔디, 그렇게 딱, 아니 약한 걸로 블럭을 놓으면 잘 깨지는데, 돌이나 bedrock 뭐 그런 걸로 하면 뭐 잘 안 부서져요. 나무 같은 거 뭐 딱딱한 거나 현실에서. 오늘 처음 만들어본 다곡스럽까? 어우, 옛날에 캐다 말았던 것. 돌을 많이 얻어놓는 게 좋아요. 당신은 지금 어딘가에서 거미 소리가 들린다는 소리가 들렸다. 이건 머펫? 아니야, 그럴 리가 없어. 머펫은 이렇게 저따구로 소리를 내지 않는다고. 머펫, 날 부르고 있는 건가? 아니야, 기분 탓일 거야. 머펫은 이 세상에 존재하지도 않아. 언더테일의 존재일 뿐이지. 저희 양파님 언더테일에 대해서 이야기해 줬는데 굉장히 미국에서 명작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세상을 누비고 있다고 하네요. 우리나라에도 지금 모바일로도 할 수 있고요. 지금 양파님은 지금 모바일 언더테일로 지금 하고 있는데, 제가 몰살 몰살 좀 하자니까 작고 몰살만 해요. 그 흉측한 모습을 보기 싫다고. 아니, 차라리 영혼 들어가가지고 그냥 공격한 게 뭐가 잔인해. 하지만 저도 눈물 찌끔 흘려서 저도 눈물 찌끔. 근데 진짜 재밌긴 재밌더라도, 아니 재밌긴 진짜 재밌었어요. 솔직히 말해서. 그 다음에, 아 맞다, 제작자 누구였더라? 까먹었네 이름. 양파님이 알려줬는데. 암튼 전 지금 야생을 즐기고 있었는데, 이렇게 지금 여러분이 보면서 지금 야생을 제가 그동안 즐겼던 사실을 알려드리면서까지 제가 왜 영상을 못 찍었던 이유를 이렇게 알려드립니다. 언더테일 하시는 분은 지금 댓글에 있는 답변 남겨주시면 더 좋아요. 돌 몇 개니? 64하고 51세트? 진짜 많다. 이참에 농사나 지어볼까? 씨앗이 하나.
맛있는 돼지다. 아이 돼지. 넌 나한테 와. 아울렉. 오케이, 잡았다. 어우, 렉 진짜 심해. 계속 깜빡깜빡깜빡거려. 야, come on baby. 오케이, 두 개나 돌아갑시다. 우린 시간이 없어요. 크, 내 집. 괜찮아. 괜찮습니다. 돌을 얻어왔어요. 난 돌로 꾸민 집이 좋던지. 시청자 여러분 계속 난 돌로 꾸민 돌 별로 안 멋져요. 요즘에 여름철이라서 진짜 덥다. 너무 더워. 아, 맞다. 이렇게 해서 꾸밀 수 있지. 하이 면닥. 끔찍한 시간을 보내고 싶니? 그러니 끔찍한 시간을 보내지 않으려면 빨리 집에 들어가야지.
맞다, 내 고기들 다 구워졌나? 네, 고기들 진짜 많죠? 이것들은 하루에 다 먹을 수 없을 양입니다. 아주 아름답죠? 우린 계속 야생을 즐깁시다. 여러분, 제가 지금 태블릿 PC 2015년 12월 1일에 나온 폰이고 엄청나게 큰 휴대폰 알아요? 제가 지금 그 휴대폰으로 플레이하고 있는 건데 지금 프로그래머라는 그 앱을 다운받았는데 양파님은 그걸로 방송을 찍어서 저는 모비즌으로밖에 방송을 못 찍어서 지금 이러고 있는 상황인데, 또 뭔 일이여. 됐다. 다시 언니? 아, 다행이다. 오케이. 난 모래찌개 제일 싫어. 제가 여기다가 농사를 지으려고요. 농사는 꽤 넓게 좋으니까. 아, 순간 철로 보였으면 순간 바로 켰는데. 까비다, 까비. 아. 이 돌로 된 부분은 다 싹 다 정리해주고. 와, 잔디 짱짱맨. 화가감도 다 부숴줍시다. 화가감 다 부셨고.
돌 계단이 자연스레. 이거 뭔가 자연스러우면서도 안쓰러워. 밖에 한번 나가볼까요? 맛있는 반찬거리가 많네요. 아이 반찬거리. 방금 엔더맨 소리. 아이 엔더. 맞다. 엔더맨은 아침에 공격하지만 않으면 엔더맨 저희한테 공격을 하지 않. 아, 이거 뭔 냄새야. 마크의 집 아니라 진짜 실제 현재 냄새입니다. 아, 밖에서 탄 냄새나. 밖에서, 아, 냄새 극혐. 말 그대로 진짜 냄새가 극혐이다. 맞다, 여러분. 이 다이아 블럭, 이거는 비상시에 쓰려고 일부러.